만약에 그렇게 제가 말한 대로 들어간다면 9개월 있다가 요금제는 낮출 수가 있어요, 어머니. 처음에는 50인치 TV를 받기 위해서 그렇게 들어가지만 9개월 후에는 요금제를 좀 더 낮출 수 있고, 이걸 이해되셨나요?
그거 적어주시면 되죠, 일단.
아, 그러니까 저거는 드릴 건데 그래도 제가 설명하는 게 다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가 조금씩 되죠. 근데 적어줘야 우리 보고 알죠.
네. 그렇죠.
지금은, 예,
당연히 저거는 드릴 건데 그래도 일단 기본적으로 이해가 되셔야 제가 또 적어드리니까.
예, 예. 예, 예, 이해가 가요.
그리고
돈이 많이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혜택이 많다는 거야.
그렇죠. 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사은품 제공해드리고 저거 아까 세탁비 면제해드리고 어쨌든 어머니가 복지가 있으시니까 아버님이든 면제하고 근데 이제 기사님이 나가는 출동비라는 거는 다음 달에 한 번은 나와요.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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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38,900원은. 네, 이거 말고는 특별히 없으시고 적어드릴게요.
그거 적어주시기만 하면 되지. 예. 50인치, 저거, 50인치로 다 저거 삼성 거로 다 나온다고요?
네, 저기 써 있잖아요, 어머니. 저기 있는 거.
예, 아, 여기 써놨네요.
저기도 저쪽에도 아니 현수막으로 저기도 있고 뒤에 아버님. 잘 보이시게 저기 써놨습니다.
아, 상품으로 이거 한 가지만 선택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아버님.
예. 50인치로다가 바꿔보려고요. 요거, 요렇게 바꿔가지고.
전화 요금이요. 만약에 전화를 이제 번호 이동으로 이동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4,400원. 네. 그것도 지금 하실 거예요. 같이 번호 그대로 쓰면서 이렇게.